이 글에서는 크림 아스파라거스 수프를 만드는 최고의 레시피 2가지를 소개한다. 아스파라거스는 수천 년 동안 그리스와 이집트에서 신들에게만 바쳐지던 음식이다. 로마인들에 의해 비로소 여러 계층의 사람들도 먹기 시작했으며 마침내 유럽 전역으로 전파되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아스파라거스는 요리 재료로서 더욱 널리 쓰이기 시작했다. 이 덕분에 오늘날 우리는 크림 아스파라거스 수프와 같이 아스파라거스로 만든 맛있는 요리를 즐길 수 있게 된 것이다. 아스파라거스의 주요 생산지이자 최대 소비 국가는 독일과 이탈리아, 그리고 프랑스이다. 그 다음으로 아스파라거스를 많이 먹는 나라가 벨기에, 스페인, 포르투갈, 그리고 터키이다. 이처럼 세계적인 사랑을 받는 아스파라거스로 만드는 크림 아스파라거스 수프는 레시피의 종류 또한 무궁무진하며 하나같이 뛰어난 맛을 자랑한다. 아스파라거스에는 비타민 A, C, E와 K, 엽산, 칼륨, 미, 양영양소, 식이섬유, 항산화제 등이 풍부하므로 건강에도 좋다. 따라서 아스파라거스는 이뇨작용을 하여 몸속에 쌓인 독성 물질을 배출시키며 활성산소를 없애 노화를 방지해준다. 또한 아스파라거스를 자주 먹으면 순환이 개선되는 효과도 있다. 크림 아스파라거스 수프 전통 레시피. 지금부터 소개할 전통 레시피는 크림 아스파라거스 수프를 만드는 레시피 중 가장 널리 알려졌으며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다. 그뿐만 아니라 만드는 데 재료가 많이 필요한 것도 특별히 요리 실력이 특출나야 하는 것도 아니다. 손님들의 감탄을 자아낼 맛있는 크림 아스파라거스 수프를 손쉽게 뚝딱 만들어 보자. 아래는 2인분 기준 재료이다. 재료 양파 1 2개, 감자 1 2개, 올리브 1 헤비크림 푸른 아스파라거스 1묶음 325g, 닭 혹은 야채 육수 2컵 5, 00ml, 소금과 흰 후추 대파 1개, 선택, 과정. 아스파라거스를 깨끗이 씻은 다음 줄기를 잘라내버리고 나머지 부분을 잘게 썬다. 프라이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양파와 감자를 살짝 튀기듯이 재빨리 볶은 후 따로 준비해둔다. 냄비에 올리브 오일 약간과 닭 육수 큐브를 넣고 가열한다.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아스파라거스 조각들을 넣어준다. 그대로 중불에서 몇 분간 익힌다. 아스파라거스가 어느 정도 익으면 불을 끄고 준비해둔 양파와 감자를 더한 다음 전체적으로 알갱이가 고르게 될 때까지 잘 섞는다. 소금과 후추를 취향껏 넣은 후 중불에서 15분간 끓인다. 15분이 지나면 헤비크림을 약간 넣고 크림이 잘 퍼져나가도록 2분간 그대로 둔다. 원하는 대로 장식하여 뜨거운 상태에서 테이블에 차린다.
약간 달달한 크림 아스파라거스 수프 재료 마늘 2쪽 신선한 바질 올리브 오일 대파 2개 애호박 2개 스위트 양파 1개 큰 사과 2개 소금과 계피가루 푸른 아스파라거스 1묶음 흑설탕 1티스푼 5g. 과정 마늘의 껍질을 벗긴 다음 잘게 썰어 작은 마늘 조각을 최대한 많이 만든다. 이어서 양파, 애호박, 그리고 대파를 같은 방법으로 준비한다. 전통 레시피와 마찬가지로 아스파라거스 줄기를 잘라내버린 나머지 부분을 중간 크기로 썬다. 사과 껍질을 깎은 뒤 작은 조각이 되도록 썬다. 냄비에 물과 계피가루를 약간 넣고 사과 조각들이 물렁물렁해질 때까지 익힌다. 이때 사과가 완전히 졸아들지 않도록 주의한다. 프라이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른 다음 양파와 마늘을 재빨리 튀기듯 볶는다. 어느 정도 볶아지면 대파와 아스파라거스, 애호박을 넣어준다. 프라이팬에서 볶은 재료들을 사과 조각들이 있는 냄비에 부어 넣는다. 모든 재료가 푹 잠길 때까지 물을 부은 후 15분 정도 끓인다. 15분이 지나면 불을 끄고 한동안 그대로 둔다. 소금을 취향껏 넣고 잘 섞은 다음 바질로 장식하여 테이블에 차린다. 크림 아스파라거스 수프는 에피타이저뿐만 아니라 가벼운 저녁 식사로도 훌륭하다. 그리고 본인의 취향에 따라 언제 어떤 식으로든 만들어 먹을 수 있다. 단, 맛있는 크림 아스파라거스 수프를 만들기 위해서는 요리 시간과 불의 세기 조절이 핵심이다. 지금까지 소개한 레시피를 마음대로 응용해보자.